진짜 공룡이 나타났다?
그 뭐가 어떻게 된 거야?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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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람아!
왜? 어? 어?
강우람, 완전히 겁에 질린 목소리던데요?
도대체 무슨 큰일이 났다는 건지 원.
그, 박사님, 저기 좀 보세요.
에? 에? 아이고머니 저건!
고, 공룡 맞지?
큰일 났어요.
오.
타이니소어들이 공룡으로 돌아가 버렸어요.
아, 대체 어떻게 된 거야?
두 분은 무사하십니까?
살았다.
진짜 무서웠어.
이 사고뭉치들, 너희가 엄청난 일을 저질렀구나.
죄, 죄송해요.
하지만 척 봐도 장난감처럼 생겨서.
장난감이라고? 내가 심혈을 기울여 만든 차원 파동 장치가 장난감으로 보인 게냐?
박사님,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에?
얼른 공룡들을 타이니소어로 되돌려 놓아야 한다고요.
그건 그렇지만.
옛날에 내가 세운 타이니소어 계획은 공룡을 작게 줄여서 옮기는 거였단다. 이번에 에너지 조절만 잘하면 공룡을 다시 타이니소어로 되돌려 놓을 수 있을 거다.
어.
계산 실수만 없으면 되는 거죠?
에?
박사님, 이번엔 제대로 만들어주세요.
음, 어디서 틀린 거지?
여분으로 만들어뒀던 차원 파동 제어 장치가 필요한데.
우람아, 그 장치는 어떻게 했어?
에?
뭐, 그게 그러니까.
아, 아, 너무 무서워서 정신없이 도망쳐 나오는 바람에.
아,
뭐?
신비야, 수호 만날 생각에 기분이 좋은가 보네.
수호가 내 마술을 가까이서 보고 싶어하는 것 같아서.
정말? 그런 얘긴 처음 듣는데.
그냥 그럴 것 같다고. 어?
아, 자기들끼리 싸우고 있어.
먹이 때문에 싸우는 건가 봐.
힘겨루기를 하는 걸 거다.
아, 카르노타우루스를 힘으로 밀어냈어.
트리케라톱스의 승리입니다.
트리케라톱스! 트리케라톱스! 나야, 나!
왜? 이리로 온다!
그래, 좋아, 좋아! 날 따라오는 거야!
어! 찾았다! 이것만 있으면 문제 없죠?
오, 그래.
경준아, 어? 이쪽으로 오고 있어.
이제 우린 숨어있자. 트리케라톱스! 이쪽이야!
카르노타우루스?
그러게, 이게 어떻게 된 거지?
밖을 좀 보고 올게.
세상에. 어? 데본느, 괜찮아? 어? 어, 수호야.
자, 맛있는 사과야. 이거 먹을래?
작전 성공입니다.
어, 괜찮아?
어, 어떻게 알고 온 거야?
비명 소리가 들렸으니까.
어, 그래서 구해주러 온 거야?
우람아!
박사님께서 위험하십니다.
어, 자, 잠깐!
우리 항상 함께 놀았잖아. 떠올려봐! 트리케라톱스! 트리케라톱스, 역시 날 알아봤구나. 고마워.
마, 말도 안 돼!
용찬이의 마음이 트리케라톱스에게 전해진 거야.
정말 다행이다.
어. <laughs> 카르노타우루스, 너도 내 마음을 알아줬구나. <laughs>
얘들아, 안녕.
어, 신비잖아.
여긴 어쩐 일이야?
잠시 들렀는데 내 마술이 좀 필요한 것 같아서.
다 됐다.
박사님!
응?
티라노사우루스가 밖으로 나가고 있어요.
응? 뭐 정말이냐? 아, 이거 큰일이구나. 전 세계가 발칵 뒤집힐 거야. 서둘러야겠구나.
저기야!
나린이가 위험해!
나린아! 오빠가!
용찬아!
어, 어, 수호야.
이거 받아.
이게 뭐야?
새로 완성된 제어 장치다. 그걸 녀석을 향해 던지는 거다. 빨리!
나린아! 기다려! 야!
티라노!
모두 무사해서 정말 다행이야.
너희도 다시 여기서 놀 수 있게 돼서 기쁘지?